저거 볼게요. 저거는 뭘로 쓸까요, 이거는?
저것도 뿌리가 없어서
아, 무조건 종이지요, 저거는. 종인데 무슨 종이냐, 이제 이게 문제지.
관까지 갔네요. 금생, 수생, 뭐.
자, 이게 수가 많죠. 신자수구에 수 나왔죠. 그럼 어떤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금생, 토생금, 금생수, 인신충, 끝이야. 근데 수가 이게 용신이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어디까지 간다?
목까지.
관까지 간다. 자, 이건 인신충 안 됩니다. 뭐가 돼요?
진짜
응. 그래서 그리고 또 갑목이 볼 때 수라는 게 튼튼하기 때문에, 예?
예,
갑인이 단단하잖아요.
아니, 단단한데 인신충이라고 해도 잘 보시면, 자, 이 천간 보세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에요.
예,
이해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갑목이 용신이다, 그 얘기요. 얼뜻 보면 임수가 용신 같잖아요.
예,
그리고 금이 세니까 종합격이다 이러지 마시고, 아까 그랬죠. 기가 가는 데까지 일단 간다. 그러니까 이건 화가 없으니까 갑목을 써도 되는 거죠. 그래서 갑목이 용신이다. 인신충은 안 한다. 그러니까 종살격이다. 목의 기운이 축이 됐다.
그럼 수, 목, 화까지 좋은가요?
화도 어떻게 좋은지를 보셔야지.
아, 예.
왜냐, 화가 어떻게 잘못하면 무토의 뿌리가 되죠.
예.
그러니까 뭐 만약에 보세요. 우화가 왔다. 그럼 인호 뭐예요? 화국. 그러면 뿌리가 되죠, 당연히.
아,
인호 화국이 되면 뿌리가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용신을 뭘로 잡았어요? 갑목으로 잡았을 때 오거면 무슨 궁이에요? 사궁. 용신 사궁에 무토 뿌리 되면 당연히. 그러니까는 설기도 설기 나름이라는 걸 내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 종격, 종살격은 설기라고 다 좋은 게 아니다. 종화나 종재는 설기가 좋지만
예, 예.
예. 종관격은 잘 봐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요. 천간으로 올 때, 지지로 올 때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야. 틀리다는 겁니다. 틀리다는 거. 자, 이제 갑목. 갑, 용신이죠.
예.
갑대운에 서울대 갔답니다. 갑대운에.
이건 실제 사주예요. 요새 사람이에요. 요새 사람. 옛날 사람이 아니고.
술은 인수를 하고 가니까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술은
아, 이제 그것도 이제 보셔야지, 이제. 자, 그러면 갑에는 좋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술은 뿔이 되죠.
예.
인술하고 되죠. 그럼 술대운은 거기다가 센 수를 잡으세요. 인술하고 토국수. 되죠? 얘의 뿌리. 그러니까 술대운은 당연히 나쁘죠. 그럼 서울대 가갖고 방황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합격만 해놓고.
합격만 해놓고 방황했다. 자, 술대운 나빴고요. 그 다음에 을해대운은
이거는 좋은 거 아닌가요?
좋네요.
제일 좋죠?
예.
인신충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인에 한몫하잖아. 그러니까 을해대운, 병자대운은 좋을 수밖에 없죠. 왜 병자대운에 병도 좋다고 봐요? 극방하죠. 들어오면 병임, 충하지.
병충.
이게 아무짝에 쓸모없는 거죠. 그러니까 병자대운까지 좋았다 얘기지. 병자대운까지. 그 다음 축대운은 무토가 뿌리가 있다. 그렇게 봐요?
아니요.
자축.
이거는 그냥 토생금으로.
토생금, 자축합, 토로도 볼 수 있고 수로도 볼 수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는 토기운이 세요? 수기운이 세요?
수기운.
그건 수기운으로 가기가 쉽다 그 얘기요. 그러니까 무토의 뿌리가 안 된다 그 얘기요. 만약 여름이면 자축합 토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축운도 좋은 건 아니지만 나쁜 운이 아니다. 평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제일 문제는 이제 뭡니까? 무인이죠. 무인이죠, 무인. 같은 무가 오잖아요. 거기다 인신충하죠.
예.
그러니까 나쁘다 그 얘기지. 무인대운은. 여러분이 잘 생각해보세요. 요때는 신자 수으로 인신충 안 했죠.
예.
인대운 오면 인신충 해요.
아, 예, 예.
안 했던 게 인이 오니까 인신충 해요. 그 인이 죽어요, 그러면. 거기다 무가 와서 뿌리가 되잖아요.
예.
아, 예.
신자 수국 때문에 안 됐던 걸 인신충을 할 거 안 했는데 인대운이 오면 그때는 인신충이 되죠, 당연히. 그게 무인대운은 흉하다.
예.
이해 가시겠죠?
예.